어, 이번 문제는 지금 보면은 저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저항 다섯 개에다가 인덕터가 사 헨리짜리 하나, 독립 전압원 이십사 볼트짜리 하나 있고, 스위치가 여기 T가 제로인 순간에 열렸다 닫히는 게 하나 있고, 그다음에 이제 구하고자 하는 마지막 그 아웃풋 변수라고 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저 사옴의 양단의 그런 전압 브이티. 저거 갖다 구하는 거다. 그래서 구하는 거 갖다 우리가 step by step으로, 아까도 얘기했던 step by step으로 문제를 갖다 푸는 거 갖다가 체계적으로 해보자. Step one. First order든 알엘, first order든 first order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general solution을 구하고자 하는 게 바로 뭐예요? 브이티. 브이티는 케이원 플러스 케이투에 그다음에 e의 마이너스 T per time constant. 이게 general form이란 말이에요. Steady state response, forced response, natural response, transient response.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스텝 원에서 케이원, 케이투, 티씨 time constant를 갖다가 구하면 됩니다. 이게. 자, 스텝 투. 스텝 투에서는, 스텝 투에서는 먼저, 예, 이게 t equal 제로 마이너스에서, 예, t equal 제로 마이너스. 그래서 어떤 형태의 어떤 그런 회로 대가를 갖다가 다시 한번 우리가 그려보자. 대기에 앞서서. 플러스 마이너스 십사. 그다음에 그 다음에 인덕터는, 인덕터 어떻게 돼요? 인덕터는 마이너스까지 쇼트 되네, 쇼트 돼. 여기는 얘가 그냥 십이 볼트. 십이 옴짜리죠. 그 다음에 여기 쇼트 되지. 그 다음에 스위치 어떻게 돼요? 스위치는, 스위치는 그대로 열린 상태 되겠죠? 이렇게 스위치 열렸어. 그리고 이게 되네. 스위치 열리, 스위치 열리고 인덕터는 쇼트 되고. 그래서 인덕터의 값을 우리가 뭘 이제 아이엘 제로 마이너스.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덕터에 흐르는 전류가 연속한단 말이에요. 스위치가 지금처럼 에, 변하기 직전과 직후까지 두 개가 연속한 거는 인덕터에 흐르는 전류만 연속한. 이게 boundary condition을 갖다 우리가 에, 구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자, 그러면 이 회로에서, 이 회로에서 아이엘 제로 마이너스가 아이엘 제로 마이너스. 이거예요.
자, 먼저 어떤 저항하고 쇼트하고 이렇게 같이 병렬되어 있으면 이건 저항 값은 쇼트예요. 전류가 이쪽 흐르지도 않아. 그냥 저항 쇼트. 이게 두 개도 삼 옴이야. 육 옴, 사 옴. 여기 흐르는 전류, 여기, 여기 흐르는 전류, 여기 흐르는 전류는 전체 저항분의 전체 저항분의 예, V 그때 그거거든. 그래서 따라서 따라서 요, 요까지, 요까지 흐르는 전류 보면은 이게 얼마였어? 이하고 이되니까 삼, 삼하고 육하고 병렬이거든. 삼하고 육. 그래서 예, 사 옴 더하기 삼과 육의 병렬. 병렬 어떻게 되면 육 플러스 삼, 육 곱하기 삼. 요게, 요게 전체 저항 분의 이십사. 그렇다면 여기 흘러간 전류, 이 흘러간 전류가 이거예요. 그 전류가, 전류가 육과 삼으로 나눠진단 말이에요. 육 플러스 삼분의 이쪽 흐르는 전류는 이쪽 저항. 왜냐면 저항의 예, I는 R분의 반비례해가지고 전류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이게 바로 이제 인덕터예요. 예, 스위치가 변하기 직전에 값에 흐르는 전류다. 이게. 계산하면 이게 얼마다? 지금처럼 삼분의 팔. 네, 스텝 쓰리. 스텝 쓰리, 스텝 쓰리. 스텝 쓰리는 어떻게 되냐, 스텝 쓰리. 띄고 제로 플러스에서. 제로 플러스에서는 제로 플러스 어떻게 되냐, 일단 제로 플러스면 스위치 닫혀, 스위치 딱 닫혀. 닫히면 어떻게 돼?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여기서. 음. 인덕터 흐르는 전류가 얼마였죠? 삼분의 팔 암페어죠?
T equal 제로 플러스 이런 회로가 나와, 이런 회로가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자, 스위치가 닫혔으니까 이렇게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인덕터도 마찬가지죠. 아까도 capacitor 비슷하게 비슷하게 예, T equal 제로 플러스에서 이거 이제 T equal 제로 플러스 같은 같은 값이 이거 아이엘 제로 플러스하고 같은데, 인덕터에 흐르는 전류 연속성이 같은데 삼분의 팔 암페어를 여기 이제 요 T equal 제로 플러스에서만 저게 지금 유효한 그런 회로기 때문에 그냥 이것도 우리가 전류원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준 거고, 표시를 해가지고 우리가 에, 구하려고 하는 거지, 어떤 그 에, 특별한 여기 지금 우리 구하고자 하는 게 뭐 하는 거야 이게? V의 제로 플러스. 요건 좀 구하고 싶은 사실 요거 구하려고. 에, 저 initial condition 새로 이제 바뀐 회로에서 initial condition 구하려고 하는데 인덕터는 전류 연속하기 때문에 예, 잠시나마 전류원으로 우리가 표현한 거야. 예, 요때만 유효한 회로니까 그냥 양해줘요. 이건 전류원으로 이렇게 써, 써놨어도. 예. 자, 저 회로에서 저 회로에서 예, 이 회로에서 이제 브이 제로 플러스 갖다가 구하는 거대. 저게 이제 사실은 좀 복잡하기 때문에 복잡하기 때문에 이걸 다시 한번 이걸 다시 한번 그림을 갖다 그려볼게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사, 사, 오. 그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V 플러스 그리고 그다음에 아래로 해가지고 삼분의 팔 암페어. 또 이거하고 병렬로 십이 쭉 가는 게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일 옴하고 이 옴. 일 옴하고 이 옴. 음. 근데 이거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어버리면, 이런 식으로 붙어있으면 이게 별 의미가 없어. 이것도 이거 별 의미, 의미가 없어. 이렇게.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예, 여기다가 뭐 오 이렇게 이렇게 붙었다 이렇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러면.
자, 이제 이거 그라운드 생각하고, 우리가 그걸 생각하고, 그 다음에, 예, 요점 갖다 우리가 브이원에 제로 플러스 이렇게. 편의상, 편의상. 그러면, 어, 스텝 쓰리를 갖다가 이제 지금 진행함에 있어가지고, 진행하면서, 음, 요거는 좀 필요 없으니까, 뭐, 그래서 신경 쓰는 거, 뭐, 여기, 여기, 여기 아무것도 아니고. 요점, 요점에서 케이씨엘, 케이씨엘 적용시켜. 이렇게 들어간 전류. 이 전류는 얼마지? 사분의 이쪽 들어간 전류는 I는 R분의 V, 이전은 뭐예요? 브이원의 제로 플러스. 빼기 이전에 뭐 얼마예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십사. 그 다음에 이쪽 흘러간 전류야. 그 다음에 이렇게 흘러간 전류는 분의 I는 R분의 V 얼마예요? 브이원의 제로 플러스. 이 흘러간 전류. 이렇게 흘러간 전류 얼마예요? 이렇게 흘러간 전류 얼마예요? 십분의 브이원의 제로 플러스. 이 노드 흘러나간 전류, 이 전류, 이 전류, 여기 전류 합은 영이에요. 그럼 브이원 이렇게 해서 이 여기서 브이원 제로 플러스를 구하면 돼. 브이원의 제로 플러스 계산하면 얼마다? 계산한 게 얼마다? 삼분의 이십. 그러면 이게 이제 이게 이게 얼마야? 삼분의 이십 볼트 구했으면 요거 요거 구할 수 있어 우리가. 브이제로 마이너스 우리가 구하고 전에 브이제로 플러스 있잖아요. 그럼 V의 제로 플러스 이게 뭐다? 이게 브이제로 플러스. 이건 요전이 빼기 요전이 아니야? 여기 이십사 빼기 여기 얼마야? 삼분의 이십. 삼분의 이십. 얼마다? 삼분의 오십. 이렇게 해서 어, 스텝 쓰리까지 일단 구했어. 스텝 쓰리까지. 그 다음에 스텝 사. 스텝 사. 무한대, 무한대에서 어떻게 하겠네. 무한대를 가면 이거 다 지울까? 일단 지울까? 최종 값은 써야지. 그래서 스텝 쓰리에서 우리가 이제 마지막 구한 게 뭐였어? 스텝 쓰리. V의 제로 플러스 한 것이 삼분의 오십 볼트.
자, 그 다음에 이제 step four. Step four 가지고 이제 예, 무한대에서, 무한대에서는 어떤 그림이 되는가를 한번 봅시다. 무한대에서는. 여기 스위치가 이제 무한대 가면 스위치 닫히겠죠? 닫혔어. 무한대 가면 또 인덕터가 뭐가 돼? 다시 또 쇼트가 되겠죠. 쇼트 인덕터. Capacitor는 오픈되고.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이게 이제 병렬이, 병렬을 어떻게 돼? 저항 영이 돼. 이것도, 이거 B 병렬되면 저항이 뭐가 돼? 네, 영이 돼. 저, 저. 이게 뭐가 돼, 이게? 병렬됐으니까 저항. 이 회로, 이 회로 돼버렸어, 이 회로가. 이 회로 되니까 결국 뭐가 돼? V 무한대 값은. 이십사 볼트 그냥 다 걸려버려, 이십사 볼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구해야 될 게 뭐는 뭐냐. 알티에이치 구하는 거, 아니, time constant 구해야 돼, time constant. Step 오에서는. 음. 자, 스텝 오에서는, 음, R, 알티에이치를 구해야 되기 위해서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그럼 소스를 없애. 소스를 없애고, 나머지 사. 그 다음에 육. 소스를 없앴어. 이렇게 소스를 없애. 그 다음에 여기 인덕터, 인덕터지, 인덕터, 인덕터. 인덕터 자리 그대로. 여기가 또 뭐가 돼? 십이. 이쪽은 뭐가 돼? 쇼트였잖아요. 그냥 T가, T가 영보다 큰, T 영보다 큰 데에 대해서는 이런 회로가 돼. 이렇게 됐죠? 네, 이게 여기 인덕터 자리, 인덕터, 인덕터 자리고, 나머지는 저항 있고, 소스 다 없앴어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요거 두 개 병렬하냐? 사와 육하고 병렬이야. 그 다음에 또 다시 십이와 또 병렬이야. 그러니까 알티에이치는, 알티에이치는 사하고 육하고 병렬. 다시 또 십이하고 병렬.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지. 예? 계산한 게 총 뭐가 된다? 이게 이 옴이에요. 세 개 다 병렬이에요. 세 개 다. 여기 인덕터를 양쪽 다 잡고 난 다음에 저항을 보니까 사, 육, 십이 다시 병렬돼 있어요. 이 옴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래서 이제 알티에이치가 뭐였었죠? 이 옴이고, 그리고 time constant, time constant는 알에이에서 time constant는 어떻게 되죠? 알티에이치분의 L 아니 이거 아니야? 네? 그럼 아까 얘기한 대로 이분의 사 해가지고 이 second. 맞죠?
스텝 육. 스텝 육 가가지고 여기 이제 케이원. 케이원 뭐가 되냐면 V의 무한대 값이 바로 이십사. 케이투는 케이투는 V의 제로 플러스에서 빼기 V의 무한대 하면은 삼분의 그 다음에 육십이 빼기 이십사, 이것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 다시 구하고자 하는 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이제 실용적으로 구한 게 브이티는 케이원, 케이투, 이의 마이너스 티 포 time constant 플러스 이 second. 이런 의미를 합쳐서 나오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그리면 T에 대해서 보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브이티를 보게 되면 브이티는 어떻게 된다? 아, 쭉 하니 어디까지 왔어 이게? 십육이지? 십육. 그 다음에 나중에 steady state 가면 얼마 내려가? 이십사. T equal 제로 순간에 T equal 얼마에? 네. 십칠 점 삼. 십칠 점 삼삼. 그래서 여기서 보면, 예, 십육을 딱 왔다가 십칠 점 삼 갔다가 이런 식으로. T equal 제로 순간에 점프가 일어나네. 불연속해, 불연속해. 예. 저항에 걸린 전압은, 예? 연속할 수도 있고 불연속할 수도 있고, 연속이 보장이 안 돼 있어. 그래서 이게 지금 불연속한 한 예를 갖다가 보여준 거죠. 예. 인덕터에 흐르는 전류, capacitor에 걸린 전압만 이렇게 연속하고 그 나머지는 연속할 수도 있고 불연속할 수도 있고, 그건, 예, 우리가 보장할 수 없는 거예요. 이런 형태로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